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자전거를 부탁해입니다. 이번 영상은 삼천리 자전거 딩고 소개 영상입니다. 2019년 딩고는 파스텔 색상의 클래식 바이크 느낌으로 출시되었습니다. 2019 딩고는 세 가지 색상으로 출시되었습니다. 라이트 핑크, 블루, 네온 민트. 파스텔 톤의 색상과 요 바구니 덕분에 클래식 바이크 감성이 납니다. 바구니는 기본 장착입니다. 은색의 riser handlebar도 클래식 바이크 느낌이 나네요. 각도 조절되는 브레이크 레버입니다. 반갑다 딩고야. 클래식 바이크 필수템 은색 종입니다. 가죽 느낌의 딩고 전용 갈색 안장입니다.